앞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음. 가장 남성적으로 얘기를 하시면 어떤 모습일지 되게 궁금해요. 음. 가장 남성적으로 정말 예, 예.
그러니까 그 저희가 이제 이 속된 말로 이렇게 뭐 이렇게 아, 왜 이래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이제 끼 떤다 그러잖아요.
어, 그런 거 이제 안 하면 예, 끼 떤다고. 예, 예.
음, 그쵸.
어, 끼 떨지 않으면 어떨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고스톱을 가끔씩 이렇게 그게 있어요. 이렇게 치- 치면 이제 재밌으니까 이제 끼면서
네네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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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니, 우리 오재영 씨하고 예전에 고스톱을 한번 쳤는데 <laughs> 지금 저희 집에서 한번 쳤는데 그걸 얘기하려나 보네요.
네. 네, 그, 그 보통 이렇게 수다 떨면서 할 때 쌌어 이년아 이러면서 이렇게 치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예. 음.
치는 거죠. 이렇게.
그냥 재밌게 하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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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하려고.
네, 재밌게 하려고 알지 이렇게 아줌마들 하듯이 어 그렇지 박이거든 막 이러면서 이렇게 치는 근데 하는데 룰이 있잖아요.
예, 아줌마들처럼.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번은 끼박판이야.
예.
그러면은 이제 어 고스톱 칠 때 절대 끼를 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피박판이 뭐예요? 어, 끼박.
어 그러니까 어 똥이다 이거 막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똥을 먹니 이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때 어.
그러면 그때 해서 끼를 부려 부리면은
그냥 여성스럽게 얘기해서는 절대 안
아, 안 되는
아
된다 이거죠.
거예요.
만약 끼를 부렸어.
어, 어,
끼를 부리면 그리고 걔가 졌어.
어.
어.
만약에 졌어. 그럼 걔는 끼박 박이에
더블이에요, 더블.
끼박, 어, 양박,
더블이 되는 거야. 어.
어, 피박이
피박처럼.
네,
아니라 끼박,
어.
끼박까지 치는 거예요.
피박, 광박 이런 게 아니라.
재밌다! 재밌다, 이거.
저는 이제
그때 저는 그때 그게 처음 알았어요. 그게 있는지.
어.
근데 그때 저는 김성희 씨의 그때 그 판을 하면서 김성희 씨의 남성스러운 모습을 그때 처음 보고 정말 너무 기- 너무 놀라서 웃겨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저는 이대근 씨
네.
예, 예.
이렇게 흉내를 내면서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이것이 그러면서 <laughs> 뭐 쌌어 이거사 이러면서
쌌다, 이거 쌌.
어, 근데 전유성 씨가
아니, 아니, 그분 같아요. 오광록 씨, 오광록 씨, 영화배우 오광록 씨.
그전 아니 아니 그 전판까지만 해도
이렇게 몸, 몸을
예.
그러니까 또 싼 이년아 이래서 내가 썼냐?
아니
피 내놔라 피 내놔라 나 자뻑했다 피 두 개다 내가 막 이렇게 되니까. 근데 흥분하면 나와요.
야.
그 상황에서 자기가 너무 되면은 꼬들이야!
어, 어, 어.
꼬들이야!
아니 그때 지금은 너무너무 탑 여배우가 되신 분이
아 웃겨.
예, 예.
같이 그 판을 뛰어 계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돈을 다 잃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그 여배우가 고스톱을 하나도 못 치던 분이었는데
오재영 씨가 어,
음.
어,
꼭 말리잖아요.
그날 이제
그래서
음.
그날 다 딴 거예요.
어, 완전히
어, 그럴 때 있어, 원래.
그래가지고 택시비 꿔가지고
예.
성우당에 사람 잡는
왔잖아요.
그래, 그래,
거죠.
네.
있어.
어.
네. 제 생각엔 제가 그때 그 끼박에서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야, 재밌다.
네.
이번 판은 끼부리면 박이다.
끼부리면 박이다.
끼박.
얼마나 그, 그 배우가 얼마나 재밌었을까요? 그걸 볼
그러니까.
그니까요.
때.
근데 그거 조심을 해도 왜 그 미묘한 디테일을 놓치는 거 있어 내가.
그러니까.
어, 어.
습관, 그쵸.
자 이제 먹으면 되지 딱 해놓고 얘 우치스 좀 줘봐.
아니면
아까 막 오징어 하다더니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행동 자체도 되게 남성스럽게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보면은 이렇게 가끔 가다가 자연스럽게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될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걸리지 걸리지.
근데 이거 껍데기 이렇게 까다가 이렇게 까다가 걸린 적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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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까다가 예, 다 잘했는데
기껏 이대각선으로 했는데.
평소에 행동을 전혀 해서는 안 되는구나.
아니 그러니까는 이렇게
어?
예, 예.
앉아가지고 이렇게 까다가 걸린 거예요.
내지는 이렇게 낼 때 낼 때 이렇게 내야 되는데 이렇게 내다가 걸리고.
디테일.
이거 스냅 주면 안 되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는
아, 그렇죠. 이게 너무 맛있게, 그렇 남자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줘야 돼. 이렇게 줘.
자, 그러면은 그때 있던 배우가 누굽니까?
야, 기가 막히다.
<laughs> 얘기
얘기 못해요 지금은.
아니, 어때?
기억 안 나. 아, 아니.
재밌잖아.
너무 재밌겠네요.
아, 너무 웃긴다, 너무 웃긴다.
아.
야. 자.